저하고 같이 집회를 하면서 많은 부분을 아시게 되죠. 대한민국의 의료가 뭐가 문제인지. 지난주에 제가 남양주 의사회 가서 회원들도 많이 왔지만 일반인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일반인들이 엄청 왔는데 제가 얘기를 해주니까요. 거기 시민단체하고 하는 분들이 시장에 오니까 와가지고 저한테 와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우리 시간을 많이 가지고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의사 숫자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딘 줄 아세요? 쿠바입니다. 쿠바. 두 번째가 많은 나라가 어딘 줄 아세요? 그리스입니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쿠바, 그리스 아시죠? 그 나라 의료가 어떤지를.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스 어디서 들어보셨죠? 언제 들어봤어요? 공무원 2배 늘려가지고 국가 부도사태 맞았다는 뉴스 다 본 거야, 국민들이. 그 나라가 바로 그리스예요. 그리스가 공무원 2배 늘리고 의사 늘리다가 망한 나라예요. 쿠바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의사 제일 적은 나라가 어디예요? 대한민국하고 일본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국민들이 가장 안정적으로 치료 잘 받는 나라가 우리나라하고 일본이에요. 그런데 이 포퓰리즘 사기치는 좌파학자들이 우리나라가 OECD 평균보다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적다고 우리나라를 쿠바, 그리스처럼 만들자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면 망해요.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서 우리가 쿠바, 그리스 의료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 남양주시 가서 그랬어요. 여러분들 반에서 1등 하는 애가 반에서 꼴찌하는 애 학습법을 배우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질 관리가 안 되고 그 수준 관리가 안 되면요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의사를 왕창 뽑아놓고 공무원 왕창 뽑아놓고 밥벌이도 안 되고 하면은 그 사람들 뭐 할 것 같아요? 변호사 왕창 뽑으면 대한민국 국민들 행복할 것 같아요?
아니요.
밥만 먹고 살면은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변호사들이 사기치고 다닌다니까요.
맞습니다.
의사들 너무 많이 뽑아놓으면은 배운 게 도둑질인데 사기치지 안 치겠어요?
맞아요. 지금 사기치고 있어요.
차라리 그냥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면허증 다 줘버려. 그냥 많을수록 덕이면. 그러니까 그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예? 이게 지금 이념이라니까. 이념. 공짜 점심 이념을 말하는 거예요. 의사 많이 뽑아놓으면 행복해진다. 무상으로 뭐 의료해주면 행복해진다. 무상 급식하면 이게 이념이지 무슨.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요, 좌파 손에 넘어가서 반정부 투쟁이 되면요 정권 무너져요.
네.
우리가 많은 애국 국민들, 많은 똑바른 국민들이 대통령실 앞에 모여서 좌파 학자들, 좌파 그 간신들을 쳐내라고 하는 게 정말 올바른 소리지. 좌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윤석열이 저거 이번에 들러 엎자 저거 나라 다 망친다 그러는 순간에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이제 조만간에 좌파들이 의대 정원 반대라고 나온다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면 원조가 우리가 원조인데 거기가 원조가 돼.
아유 진짜
세상이 <laughs> 참 웃기는 거예요 이게. 그 이상한 뭐 지 세력 많다는 그 집단 있잖아요. 요즘에 수종자들 깜빵 많이 가는 집단. 수시로 뭐 깜빵 징역도 4년씩 받는 집단 있잖아요.
진짜 어떻게
거기는 또 의대 정원 찬성한다네.
미친 것들이야 그냥 정신을 못 차리고.
좌파들은 반대하고, 좌파들은 진실을 잡아버리면 이 나라 끝나는 거예요.
맞아요.
이번 수요일 날 대통령실 앞에 많이 나오셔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이념 문제고 나라 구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실컷 외쳤더니 나라가 다 이쪽으로 가기는 가는데 전부 짝퉁집이 원조집 간판 다 달았어 그냥. 춘천에 가도 원조집이 닭갈비가 어디가 원조인지 모르겠어요. 다 원조를 달았어. 다 원조를. 전부 다 원조래. 막국수집도 다 원조예요. 의대 정원도 우리가 원조집인데 면허 취소도 원조집인데 이제 옆에 이제 신장개업 해가지고 김용민이 나와가 원조집이라고 그러고 최대집이 나가 원조집이라고 변이자고 다 나오게 생겼어 이제. <laughs> 다음부터는 머리띠에 원조라고 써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문제, 옳음의 문제에 대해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맞습니다.
개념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예.
최대집이 얼마 전에 뭐 했어요? 후쿠시마 오염수 이거 위험하다고 국민 여러분 회 잡수면 안 된다고 했는데 국민들이 왜 다 먹고 있어 지금? 국민들이 미쳤어요? 자, 회 먹으면 안 된다, 생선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을 믿는 국민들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없어서 못 먹지. 내가 이 동네에서도 생선구이집 찾는데 없어서 못 가고 있어 지금. 그런데 생선 먹으면 위험하다고 후쿠시마 그거 오염수 선동을 최대집이가 했단 말이에요. 그거 했던 사람을 의사협회 대표로 세워가지고 의대 정원 반대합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믿겠습니까?
안 믿죠.
야, 너 후쿠시마도 뻥치더만.
나라 꼬라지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대통령실 앞에 가서 뭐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라지만 바랍니다. 성공하려면은 올바른 정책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정말 나쁜 정부고 탄핵시켜야 된다는 사람을 이제 의사협회 투쟁 대표로 세운 게 맞냐고요.
안 맞습니다.
그런 최대집이를 잘한다는 전광훈이가 맞냐고요.
미쳤어요.
이동욱이는 윤석열 반대하고 최대집이는 좋은 사람이다 이러고 앉았어요. 이렇게 국민들을 속이고 있고 거기에 아무 생각 없이 태극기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뭐냐고.
갈라치기 하고
여러분들 들어보니까 기가 막히지 않아요? 지금까지 면허취소법 265일째 이 겨울이 되도록 투쟁했는 경기도 의사회는 기사 하나 안 쓰고 저거들이 다 했대. 양심불량입니다. 양심불량. 의대 정원 반대 제가 말했던 그런 논리를 컨닝 다 해요. 지 말처럼 얘기해. 뭐 쿠바가 뭐 OECD 몇 명에 뭐 의사 많이 뽑은 나라가 다 망했고 다 따라하고 앉았어. 로얄티라도 주고 따라하라니까 이필수하고 다 내 말 따라해요. 공짜로. 그러면서 반정부 투쟁하겠다고 최대집을 앞장 세워가지고 다 이제부터 대통령실 앞에 가고 의사협회가 반정부 투쟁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자, 우리가 대통령실 앞에서 바른 목소리 내야 되겠습니까? 안 내야 되겠습니까? 사명감을 느끼지 않아요? 이런 미친 나라인데? 예? 이걸 왜 반정부 투쟁으로 가져가냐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언해서 성공한 대통령, 성공한 정부가 되도록 하는 게 대한민국 국민의 도리지. 의사 집단이 돼가지고 거짓말이나 해대고 자기들이 하지도 않다가 이제는 반대 분위기 되니까 이거를 가지고 후쿠시마 오염수로 윤석열 탄핵해야 된다고 하는 최대집이한테 투쟁을 맡기는 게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 의료계가 이러니까 맨날 당하는 거예요, 의료계가.
전라도 인민당 깨어나라.
그러니까 전라도가 다 해먹는 거야, 전라도가. 전라도가 다 해먹는 거야.
전라인민공화국.
전라도가 그냥 요직은 다 해먹어, 요즘에.
인민공화국이야, 전라인민공화국.
대한의사협회 회장도 대한의사협회도 마찬가지야. 전라도 목포인 최대집이가 회장하고 이번에 전라도 목포인 이필수가 회장하고 정신 차려야 된다니까요. 내 고향이 경상도라도 나 경상도 사람 욕한다니까.
그 사람들이 그냥 전라도에 놀아나가 표를 다 주고 앉았어. 우리가 찍으면. 표 바라지도 않아요. 지금도 눈만 깜빡깜빡 하는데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의사협회 그 카톡방에다가 당신들도 똑같다 그랬어요. 속이는 놈이나 속는 놈이나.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정보가 어두워서 그렇대. 정보가 어둡긴 뭐가 정보가 어두워? 다 알면서 그러면서. 정보가 어둡긴 뭐가 정보가 어두워요. 말이라도 못하면 밉지라도 않지. 여러분들 지금 이 의사협회 반대 투쟁이 정책 반대를 위한 투쟁이 아니고 이제는 반정부 투쟁으로 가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거를 막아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들 제대로 전파해야 됩니다. 제대로 전파해야 됩니다. 근데 정황훈이 같은 사람 뭐라 그래요? 내가 반정부 투쟁한다 그러죠. 저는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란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내가 언제 탄핵 얘기했어? 내가 언제 몰아내자 그랬어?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정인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왜 거짓이 진실이 되냐고. 예? 왜 거짓이 진실이 되는 세상이 됐냐 말이죠. 정말 이 세상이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하고 왜 똑같으냐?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있잖아요. 저 탄핵이 잘못됐다고 말한 5%예요, 저는. 근데 그때 봤을 때요, 정말 박근혜 정부 때 헤쳐먹은 놈들, 강남에서 장관하고 국회의원하고 헤쳐먹은 놈들, 태극기 들고 나왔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 전부 힘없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박근혜 대통령한테 뭐 얻어먹지도 못한 사람들이 왜 태극기 들고 왔다 갔다 그려? 내 정말 나라가 서글프, 나라 꼬라지가 이렇더라니까요. 의료계 꼬라지도 이런 거예요. 의료계 꼬라지도. 나라가 다 썩었다니까요.
우리가 바로 잡아야지요.
저는 할 말은 다 해요. 뭐가 아쉬워서 할 말을 못하고 사냐고.
그래서 당 보고 뽑으면 안 돼.
우리가 할 말은 다 하고 살고, 나 국민들 앞에 진실을 외치는 거예요. 똑바로 아셔야 된다는 거죠. 의대 정원 문제가 됐든 면허 취소법이 됐든 왜 국민들을 속이는데, 좌파가 속이는 것도 문제지만 우파가 비겁한 것도 문제예요.
네, 그게 더 비급한 거예요.
쿠바 의료, 베네수엘라 의료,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좌파 포퓰리즘, 좌파 학자들, 좌파 공무원들, 윤석열 대통령은 퇴출하라!
퇴출하라! 퇴출하라! 퇴출하라!